제가 이겁니다 하면 이제 좀 알아들으시겠어요?
근데 그 선생님 그 설법하실 때마다 이 뭔가 확 와야 된다고 그런 말씀을 하셔갖고요. 아, 이거네 하고 아 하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상하지 마시고 거사님 지금 공부를 내놔 봐요. 거사님 지금 어떤 상태인데?
이렇게 이렇게 그냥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제가 찍어드릴 테니까 맞는지 아닌지 스스로 확인해 봐요. 제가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건, 모든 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건 눈앞에 늘 있었던 이 당연한 사실이에요. 이 말을 알아듣겠냐고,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냐고, 뭘 가르치는지. 그게 자기 체험으로 분명하면 돼요. 저는 정확히 이렇게 찍어드릴 수 있어요. 바로 요거. 요 느낌도 생각도 없는 바로 그거. 바로 요거라고. 요게 뭘 와닿아요. 이걸 자기 스스로 알아보는 걸 말로 하자면 아 하고 이렇게 깨닫는다는 거지. 왜냐면 이거 평생 모르고 살았으니까. 여기 모르시는 분 있잖아.
그래서 저는 그게 그 언제부턴가 아 이거구나 하고 느꼈는데 뭐 아 하고 이래야 되니까 그냥 그런 거 없는데.
네. 네. 원래 그런 거 없어요. 원래 그런 게 없다고. 사람에 따라서는 꽉 막혀 있다가 이 아무것도 아닌 사실을 하니까 그럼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저도 깜짝 놀라긴 놀랐어요. 왜냐면 전혀 엉뚱한 생각했으니까. 전혀 여기 없는 거 생각하고 있다가 바로 눈앞으로 확 오니까. 그래서 마치 뭐가 확 온다 이렇게 표현한 이유가 늘 있었는데 내 마음이, 내 망상이 딴 데가 있다가 이 망상이 너무나 너무나 순간적으로 눈앞으로 팍 돌아오니까 그게 확 와닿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끼는 거야. 근데 실제로 뭡는 거? 실제로 뭐냐면 늘 눈앞에 있던 이 자연스러운, 그래서 그 일시적으로 그 기분은 다 사라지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 기분들은 다 자취가 사라지고 요 사실만 또렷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경계를 체험했냐 진짜 봤냐를 확인하는 방법이 뭐냐면 시간 지나보면 안다. 경계를 체험한 사람은 어떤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 느낌은 사라져요. 시간 지나면. 근데 이걸 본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이게 더 분명해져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그래서 느낌을 안 잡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느낌을 잡은 사람은 느낌에 놀아나는 거야. 그게 경계에 놀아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단순한 사실을 아는 사람은 이건 그래서 스스로 바보 천치란 걸 깨닫는 거예요. 이건 원래 변할 수가 없어. 시간 지나면 그게 너무 분명해지는 거예요. 변할 수 없는 걸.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리면 자고 배고프면 밥 먹는다 이 소리 할 수밖에 없어요.